비행기가 날아갑니다. 아이고, 우리 강아지 맘마 먹고 싶지 않아요? 어, 아이, 이뻐라.
아.
테리어 조, 너 나랑 엄마 아빠 놀이 할래?
그래, 난 좋아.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해야 될 게 있는데.
기능 연습하게 엎드려 눕혀줘.
알겠어.
성을 공격할 준비 됐나, 병사?
어, 아마 그럴걸.
유모차 타고 산책하자. 아이고, 이런 이런. 쪽쪽이 떨어뜨렸어요. 괜찮아요. 아, 러스티! 아기가 도망친다! 아, 이제야 일을 좀 할 수 있겠다. 탁탁탁탁탁탁. 폴리는 아빠가 잘 볼 거야.
어.
엄마 아빠 놀이 한 번 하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?
으아!
누가 우리 아기 좀 잡아주세요! 놀랐지, 폴리. 러스티라면 널 안고 싸우러 가지 않았을 거야.
인디, 나 좀 도와주면 안 돼? 블루이가 날 잡으러 오는데 숨을 곳이 필요해.
응, 알았어. 음, 이쪽으로 와. 아가야! 우리 아가! 윈턴, 우리 아기 지나가는 거 봤어?
아니, 못 봤는데.
음,
내가 아기 해도 돼?
좋아! 맛있는 쭈쭈 먹을까요? 쪽쪽쪽. 안 잡을 건가 봐.
고마워, 인디. 안녕, 폴리. 그동안 잘 있었니? 오, 초록색 플라스틱이네.
너한테 소리 질러서 미안해, 러스티.
나도 소리 질렀잖아. 미안해.
우리 엄마 아빠 놀이 다시 할까?
어, 난 좋아.
아기 모자 예쁘다.
으아.